안녕하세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서울동부지방법원 2017 타경 51836호 서울특별시 광진구 구의동 631번지 1호 현대프라임아파트 유치원동 외세권 지분 전용 면적 358.88평, 지분대지권 219.74평, 노유자시설인 유치원동에 대한 경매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 본건의 감정가는 99억 943만원이고 도래하는 2023년 5월 15일 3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33%인 32억 4,712만원입니다. 본건은 서울특별시 광진구 구의동 광남초등학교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대형 쇼핑몰, 공원, 아파트 단지 등이 혼재하는 주거지역으로 제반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 본건 북서측으로 노폭 약 35m, 북동측으로 노폭 약 10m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차량 통행이 원활하며 인근의 노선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 2호선, 강변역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상황은 보통입니다. 본건은 1997년 4월 14일에 보존 등기된 철근 콘크리트조, 평슬래브 지붕, 지하 1층, 지상 3층의 현대프라임아파트 유치원동으로 외벽은 타일 붙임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도 배민, 몰타리 페인팅, 일부 타일 마감이고 바닥은 목재무늬, 플라스틱, 타일 등 마감이며 창호는 샤시 창호 마감이고 노유자 시설인 유치원으로 이용 중입니다. 설비 내역은 위생 및 급배수 설비, 난방 설비, 화재 탐지 설비, CCTV 설비, 소화전 설비, 도시가스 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 본건은 공유지분 토지로 지상의 노유자 시설인 지하 1층, 지상 3층의 유치원동 건물의 지분 매각이며 공유자 우선 매수 신고가 있을 수 있음을 참고하시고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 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랍니다. 9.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NPL 경매 컨설팅 박팀장에게 문의 바라오며 위 매각기일에 경락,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 감사합니다.